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갈라디아서 5장 24절부터 26절까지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열어서 갈라디아서 5장 24절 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우리는 지난 시간에 육체의 일들의 현저한 모습들과 성령님 안에서 맺히는 이 아름다운 열매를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제 24절부터 26절까지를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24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고 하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육체의 소욕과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순종하는 삶 사이의 긴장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완전한 승리를 얻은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은 이미 이겼습니다. 전쟁은 이미 승리한 것으로 승패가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좀 이상한 말처럼 들리시죠? 전쟁은 승전으로 끝났는데 전투가 계속되고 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신데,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현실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로서 예수님이 승리하신 그 승리 안에서 함께 승리의 영광을 함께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각 사람이 여전히 현장에서 이 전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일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전투에는 이겼지만 전쟁에서는 패전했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반대로 어떤 사람은 전투에서는 졌지만 전쟁에서는 승리했다. 그런 이야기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전쟁은 수없이 많은 지역에서, 고지에서, 여러 가지 작전에서 실제적으로 적과 싸우는 현장에서 일어나는 것이 전투입니다. 이 전투들이 이어져서 최종적인 승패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전쟁입니다. 그런데 어떤 전쟁은 수많은 전투에서 여러 곳에서 비록 전투에서 졌지만 커다란 이 전쟁, 최종적인 전쟁의 결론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승전으로 끝나는 이런 전투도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기에서 전투에서 이겼지만 전체 전쟁에서는 패전으로 끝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한국전쟁 1950년대에 일어났던 남북 간의 전쟁 가운데서 우리는 동부전선, 서부전선, 낙동강 전투, 백마고지 전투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그 전쟁에는 여러 곳에서 일어나는 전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투들마다 이기고 지는 상황이 있죠. 어느 군대가 진지를 구축하고 전투를 해서 빼앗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6.25 전쟁은 수많은 지역에서 일어난 전투들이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6.25 전쟁에 있을 때에 동부전선에서는 이 북쪽으로 밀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38도선보다 북쪽으로 이제는 남한 땅의 경계로 확정이 되어 있죠. 반대로 서부전선이라는 곳은 우리가 남쪽으로 조금 밀려 내려왔다고 해요. 그래서 38도선보다 이제 아래쪽으로 이렇게 군사 분계선이 정리가 됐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쪽에서는 이겼고 한쪽에서는 지고 그럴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최종적으로 우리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주셨고 승리한 전쟁을 싸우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각 지역에서 일어나는 전투들이 있는데 우리 각 성도들이 싸우는 이 전투에서 이기고 지는 그런 전투들이 매일같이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전쟁에서 이겼을 뿐만 아니라 이제 전투에서도 우리가 이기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못 박혔다고 24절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는 십자가에 자기를 못 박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인들은 정과 욕심을 그 육체와 함께 이미 못을 박은 상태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자기 자신이 이와 같이 못 박혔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 사실을 자기 삶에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필요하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그 못 박힌 상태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이렇게 못이 박혀 있는데 거기서 자꾸 십자가 아래로 사람들이 내려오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채 그 정과 욕심이 못 박힌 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못 박힌 십자가에서 자꾸만 사람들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과 욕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육체의 욕심과 정욕에 이끌려 세상에 쫓아가는 목표를 따라갑니다. 세상의 유행을 따라갑니다. 감정대로 반응합니다. 자기를 절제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썩어질 것들을 추구합니다.
본절, 정과 욕심이라고 하는 표현에서 정이라고 하는 것은 파테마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됐는데 이것은 악한 자극과 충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건 소극적인 의미라고 해요. 그런데 그 욕심이 있죠. 정과 욕심에서 욕심은 에피투미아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이 된 것인데 이것은 아주 능동적인 강한 욕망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는 그리스도인 시체들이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왔기 때문이에요. 요즘에는 전도하기가 겁이 난다고 해요. 직장이나 학교에서 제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자기를 밝히기가 무섭다고 합니다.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 세상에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의 증오와 비판을 받기 때문인데, 이것은 오늘날 기독교계가 욕먹을 짓을 너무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만났던 어떤 사람은 자기 직장에 교회의 장로님, 권사님의 자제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교회를 안 나간대요. 부모들은 교회에서 그렇게 직분을 가지고 잘 섬기고 있는데 자녀들은 교회를 안 나간대요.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교회를 나가면 뭐 하냐고, 목사 좋은 일 시키려고 나가냐고, 교회에 돈 바치고 누구 좋은 일 시키려고 교회를 나가느냐고, 나는 그런 짓은 안 하겠다고 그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지만 자녀들은 주님을 믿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슬픈 비참한 현실입니까? 일이 왜 그렇게 됐습니까? 교회가 그만큼 타락하고 부도덕하고 세상에 추구하는 것들을 추구하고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십자가에서 못 박힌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자기를 위하고 자기만을 위하고 자기를 늘 우선시하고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라면 남을 희생시키고 남들을 존중하지도 않고 그리고 절제하지도 않고 자기 기분대로 살고 그렇게 살아갑니까? 이런 것들은 바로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힌 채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채 주님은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주님은 결코 내려오시지 않았습니다. 왜요? 내려오실 수 있는 힘이 없으셨습니까? 내려오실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까? 우리 주님은 누구보다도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주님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힌 채 그렇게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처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못 박힌 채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서 자기의 못을 빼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 모습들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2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은 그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모습 가운데 이 중요한 하나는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영광을 구하기 때문에 서로 격동하는 일이 생기고 서로 투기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말이죠. 그리스도인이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기의 육신의 소욕을 따라갈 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헛된 영광을 추구하게 됩니다. 이 헛된 영광이란 말이 빈 깡통, 빈 껍데기뿐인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영광인 것 같아 보이지만 안개처럼 사라져버릴 영광, 꽃처럼 시들어버릴 영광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에 현혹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성령을 따르지 않을 때 반드시 이런 유혹과 시험이 찾아오는 것이며 무방비로 당하게 됩니다. 결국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격동하고 투기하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앞서서 우리는 5장 15절에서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두려워하라고 하는 경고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무책임한 폭로전, 서로에 대한 무절제한 비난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폭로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끝없이 서로를 비난하고 다니는 것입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더 커지려고, 자기가 더 높아지려고, 자기가 더 위대해지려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은 서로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서로 멸망하게 되는 길입니다. 세상적인 욕망이 교회에 들어올 때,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이 세상적 욕망이 들어올 때 거긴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많으냐? 격동이란 말은 남을 분노케 만드는 의도적인 나쁜 행동을 말합니다. 서로 격동하고 투기하지 말지니라. 격동. 사무엘상에서 브닌나가 나오는데요. 이 브닌나가 한나를 격동시켰던 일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브닌나는 한나를 찾아가서 한껏 으스대고 자랑하고 그리고 아기를 낳지 못하는 한나를 업신여기고 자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월감을 가지고 싸움을 거는 것, 이것이 격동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그리스도인에게 이와 같이 우월한 마음을 가지고 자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남을 비하시키는 태도를 가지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 이것은 안 될 일이죠. 그 다음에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했습니다. 투기라고 하는 것은 그 격동시키는 사람의 질세라, 경쟁심을 가지고 자기도 이 세상의 것들을 얻으려고 추구하고 그것을 갖고 싶어서 아주 분을 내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도 저 사람만큼 가질 수 있어. 저 사람만큼 할 수 있어. 저 사람만큼 저렇게 될 수 있어. 왜 저 사람만 저걸 가져야 되지? 그런 마음이 그리스도인들에게 들어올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우리가 지배를 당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소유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의 영광은 화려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헛된 영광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건 헛된 것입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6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한번 읽어보시죠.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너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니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임이니라. 이제 우리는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장 6장에 왔습니다. 본문에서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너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로 성령님의 다스림 아래 사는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을 일컬어서 신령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믿는 형제들 가운데 범죄한 일이 드러났을 때 우리는 그 형제들에 대한 책임이 생기는데 그것은 바로 잡아줘야 한다고 하는 그 책임입니다. 모른 척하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형제를 위해 기꺼이 바로 잡아주어야 할 책임을, 즉 짐을 우리가 져야 하는 것이죠. 바로 잡는다라고 하는 단어는 원어상 회복시켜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탈골된 뼈를 맞춰준다, 그래서 치료한다고 하는 표현으로 당대에 사용이 됐던 단어입니다.
복음서에서는 마가복음 1장 19절에서 그물을 고친다, 그물을 깁는다, 그물을 수선하는 의미에서 바로 이 단어가 사용이 됐었습니다. 구부러진 것을 바르게 편다라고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범죄한 형제를 바로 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를 원래의 좋은 상태로 회복시켜주기 위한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본문은 범죄한 일이 드러났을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혹시 누가 죄를 범하고 있는지 막 알아보고 다니도록 형제들의 감시자로 부름을 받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 가운데 믿는 사람들 가운데 일어난 범죄를 드러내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범죄를 주님이 드러내 주셨을 때 이때는 바로 우리가 그러한 형제를 바로 잡아주어야 할 책임을 갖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지체들을 혹시 범죄하지 않았나 하고 의심의 눈초리를 가지고 그렇게 보고 다녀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로 바로 잡아줄 때의 마음 자세가 나오는데 그것은 온유한 심령으로 라고 하는 것입니다. 형제를 회복시켜 줄 때에는 우리에게 온유함이 있어야 합니다. 아, 저 형제는 범죄자야. 죄를 범했어. 불결해. 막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멸시하거나 혹은 정죄하거나 또는 아주 냉정하고 무섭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온유하게 그 형제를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때때로 어떤 사람들은 이런 일을 할 때 너무 뜨겁기도 합니다. 너무나 과격하게 다가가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얼음처럼 너무 차갑게 대하기도 합니다. 이 둘 다 온유한 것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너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고 하신 점이 있는데, 형제를 바로 잡아준 그 사람 자신도 범죄에 빠질 수 있는 그 연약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자신을 살펴서 우월감을 갖거나 이 교만한 마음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자신은 너무 경건하고 신령하고 항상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저 형제처럼 저런 범죄는 범치 않을 거야. 저런 짓은 안 해. 이런 자세는 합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너 자신을 돌아보라. 그리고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해라. 된 줄로 아는 사람, 이것은 자기의 착각입니다. 이제 2절에서 발견되는 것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기서 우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서로 져줘야 할 짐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사용되고 있는 단어 짐, 이것은 바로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혼자 이렇게 걸머지고 가기에는 너무 무거운 짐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때때로 그리스도인들은 건강의 문제에 있어서 질병, 사별, 혹은 부채, 혹은 사고로 인한 피해, 너무 큰 상심과 낙심이 되는 상황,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생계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혼자 지기 어려운 짐들을 때때로 만납니다. 이때 우리는 다른 이들의 짐을 져줘야 합니다. 기꺼이, 그리고 형제의 짐이 있는 곳으로 우리가 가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누군가 내가 혼자 질 수 없는 아주 무거운 짐을 지고 이렇게 힘들어할 때 다른 지체들이 와서 나의 짐을 거들어 주려고 할 때, 짐을 함께 져주려고 할 때, 아니야, 됐어. 나는 필요 없어. 혼자 계속 해보겠다. 이런 자세는 합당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형제들의 그 무거운 짐을 함께 져줘야 할 뿐만 아니라 나의 짐을 다른 동료 형제들과 함께 짐을 질 수 있을 정도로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든 상황, 혼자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에 빠졌을 때 다른 지체가 그것을 도와주려고 할 때 기꺼이 그 도움을 받을 그와 같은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짐을 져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짐을 하나님이 져주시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바로 다른 형제들이 짐을 함께 져줌으로써 우리 짐을 하나님이 져주신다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것이죠. 이 시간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